안녕하세요, 주주님들. 그리고 성투를 위해서 장 마감하자마자 이 귀한 시간에 제 영상 보러 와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퇴근 준비하느라 바쁘실 텐데 오늘 현대바이오 보느라 또 심장이 벌렁거려서 일손도 잘 안 잡히셨죠? 여러분의 든든한 성공투자 파트너 자, 주선생입니다. 방금 3시 30분 장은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저도 퇴근 전에 우리 주주님들께 기쁜 소식과 또 긴급 대응 전략 전해드리고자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우리 종목 현대바이오 드디어 사고를 쳤습니다. 최근에 미국 FDA 법용 항바이러스제 임상 이상 계획을 신청했다는 이 초대형 글로벌 호재가 터지면서 우리 종목이 이 시장의 독보적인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특정 바이러스 하나가 아니라요, 인플루엔자 등 다수의 호흡기 바이러스를 한 번에 잡는 자, 바스켓 임상이라는 이 미친 기술력, 이거 하나만으로도 주가는 치고 올라갈 상한가를 가고 갈 명분이 차고 넘칩니다. 그런데 이 호재보다도 중요한 건 바로 오늘 장 마감 후에 차트에 찍힌 이 세력의 의도인데요. 제가 오늘 이 장 마감 차트와 수급봉 하나하나 뜯어보고 분석해보고 복귀해보니 정말 소름 돋는 급등 랠리 초반에만 나올 수 있는 아주 강력하고 희귀한 전조 증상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자, 이거 단순히 주가 오른다 내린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내일 오전장 시초가가 여러분들의 이번 달의 수익률을, 아니 올해 농사를 결정짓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우리 주주님들 4,000원대에서 지루하게 횡보할 때 이거 가긴 가는 거냐고 의심하셨겠지만, 자, 오늘 주가 미친 듯이 오르니까 주선생 지금이라도 더 살 수 있어요? 아니면 상한가 풀리기 전에 팔아야 돼요? 하시면서 자, 흥분과 걱정 섞인 문자 보내주고 계십니다. 내일이라도 이제 불타기를 해서 물량을 늘려야 하는지, 아니면 일단 수익 실현부터 해야 할까, 도대체 세력의 의도가 뭔지, 매도 타이밍이 언제인지 몰라서 답답해하시는 그 마음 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은 저 주선생에게 다 맡기시고요. 퇴근길에 이 영상 하나만 시청하시고 가서 편히 저녁 식사하십시오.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차트 복귀하고 분석하고 또 여러분들께 문자 답장 드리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주식은 아시다시피 정말 궁금한 게 많이 생기고 뭐 불안한 순간이 또 찾아와요. 주선생님, 나 평단가가 얼마인데 수익 얼마나 볼 수 있을까요? 뭐 내일 시초가 점상 가면 어떡하죠? 뭐 어디 커뮤니티에 물어보자니 다들 선동하는 것 같고 물어볼 곳이 없어서 혼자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편하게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물어볼 곳이 없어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진입 타이밍 이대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뭐 청산 타이밍 이대로 보고 있는데 괜찮은지 제가 차트 분석하는 지금 이 시간이나 내일 장 시작 전이나 장 중에라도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정성껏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긴급한 수급 정보나 이 분석 신호 보내드리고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자, 지난번 바닥권에서 수급 들어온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상한가 브리핑 받으셨던 분들, 자, 고맙습니다. 주선생님 덕분에 오늘 상한가 먹고 퇴근합니다. 인생 종목 현대바이오 만났습니다. 문자 정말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자, 그런 문자 받을 때마다 제가 유튜브 하고 있는 자, 보람을 느낍니다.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자, 축하드리고요. 자, 아직도 망설이다가 혹은 방법을 모르셔서 이 중요한 실시간 대응 전략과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 자, 거대한 찬스 놓치고 계시는 분들 지금 장중 대응이 정말 대응이 돈입니다. 지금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리겠습니다. 010-8040-1056으로요. 제 종목명으로, 번호로 종목명 남겨주시거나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해 드릴 거고, 내일 아침부터 아니면 내일 오후에라도 단체 문자 통해서 대응 전략, 장중 실시간 브리핑 일괄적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제 구독과 좋아요, 제 채널 성장에 조금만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낱낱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현대바이오의 1분봉 차트, 5분봉 차트 정말 예술입니다. 오전 9시 개장하자마자 6,220원 저점 딱 찍고 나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계단식으로 물량 먹어 치우더니, 자, 결국은 오전 10시 55분 터진 저 거래량 보십시오. 자, 특히 10시 5분에 앞전에 매물을 한 번에 잡아먹는, 자, 불타기 기둥이 솟구치면서 상한가로 직행을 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주가가 너무 급하게 오르면 정말 무서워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바로 세력주들의 전형적인 매집 돌파 패턴입니다. 자, 상승할 때 절대 개미들 태우고 안 갑니다. 오늘처럼 순식간에 들어 올려서 단타 개미들 숨도 못 쉬게 만들고 전고점을 뚫고, 자, 날아가 버리는 패턴이죠. 자, 오늘 차트에 뜬 이 신호는 세력이 우리에게 보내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자, 개미들아, 이제 우리가 임상재료 다 깔았다. 지금부터는 우리 영역이니까 너희들은 구경만 해라 라고 말이죠. 자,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주가는 속여도 거래량과 수급은 속일 수 없다는 말 들어보셨죠? 자, 오늘 현대바이오 거래량이 무려 1,557만 8만 주. 자, 전일 대비 474%나 폭증을 했습니다. 자, 주가가 상한가에 꽂히는데 거래량이 이렇게까지 터졌다는 건 앞전에 이 지루했던 횡보 매물들을 세력들이 돈을 써서 다 쓸어 담았다는 증거입니다. 자, 진짜 세력이 털고 나갈 거였으면 상한가 풀리면서 대량 거래가 밑으로 터졌어야 하는데 지금 상한가 잔량이 꽉 잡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세력들은 안 팔고 위에서 더 가길 기다리고 있어요. 자, 주주님들 이 자리는 무서워서 수익 실현해야지 하고 던지는 자리가 아니고요. 오히려 우리 물량 꽉 쥐고 내일 시초가 갭이 얼마나 뜨는지 즐겨야 하는 구간입니다. 자, 수급 데이터를 보셔도 기관이 어제 100만 주를 매수한 데 이어서 오늘 또 50만 주를 넘게 자, 쓸어 담았어요. 자, 계속적으로 일주일 내내 매수, 매집, 매집 중입니다. 외국인들까지 22만 주를 오늘 순매수 돌아섰습니다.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만드는 진짜 이건 찐이라는 거죠. 자, 세력들은 바보가 아니겠죠. 그들이 돈이 썩어나가서 이 고점에서 상한가를 만들었을까요? 아닙니다. 지금 미국 FDA 임상 이상 신청이라는 이게 성공을 하면 시장 규모가 조단위입니다. 자, 그 가치를 알기 때문에 이 세력들은 작정을 하고 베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 주선생과 함께 이 수급의 비밀을 알게 되셨으니 절대 세력의 흔들기에 물량 뺏기지 마시고요. 오히려 우리는 이 수익을 극대화할 줄 알아야만 합니다.
자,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입니다. 저는 이런 신고가 매매 돌파법을 통해서 남들 10% 먹고 나올 걸 50%, 100% 수익으로 바꾸는 전략을 씁니다. 내일 시나리오를 보면 오후 4시, 오늘 오후 4시에 있을 현대 ADM 바이오 글로벌 임상 전략 발표의 내용에 따라서 내일 아침 점상으로 시작할지 아니면 살짝 눌렀다 갈지가 결정이 될 겁니다. 단 주의사항은 우리가 상이 풀렸다고 해서 다시 개미들이 너무 많이 꼬이면 주의사항, 네, 일부러 다시 감는 흔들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내일 장 시작 전 또는 실시간 모니터링하면서 변동성이 생길 때마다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를 통해서 실시간 브리핑 다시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멘탈 지킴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최근 퇴근 시간이 다 돼가고 있네요. 자, 위에 번호로 종목명 현대바이오 또는 구독 남겨주시면 제가 모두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이 드리는, 님들께만 드리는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맨날 지치고 힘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수익 하나 안겨드릴 수 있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어떤 선물보다 이게 낫겠죠. 지난 8개월 동안 바닥권에서 모집해온, 자, 추적해온 보물 같은 필살기 종목입니다. 이 종목 지금 현대바이오처럼 시장에 돈이 쏠리는 바이오 섹터입니다. 그런데 그냥 바이오가 아니고요. 여기 주가 폭등의 치트키라고 불릴 수 있는 무상증자 가능성이 엮여있는 종목입니다. 과거에 바이오 종목들이 임상 이슈에 자, 무상증자까지 터지면 주가 어떻게 되는지 기억하시죠? 자, 점상에 점상, 또 점상, 현대바이오 오늘 상한가 시작에 불과할 정도로 파괴력을 가진 재료입니다. 이 회사 현재 압도적인 유보율과 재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이 재료 시장에 노출되는 순간 이미 늦어요. 자, 지금처럼 현대바이오가 시장 시선 다 끌고 있을 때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이 종목 진짜 기회입니다. 자, 차트를 보면 1년 이상 세력의 매집 거래량이 포착이 되었어요. 지금 물량 장악 끝났고 이제 발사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이 종목 수급 보호를 위해서 구독자님들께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주선생 믿고 동료가 되어주실 분들께만 몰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010-8040-1056으로요. 종목명 현대바이오 그리고 선물이라고 딱 두 글자 더해서 보내주세요. 제가 퇴근하고 여러분 퇴근하고 또 종목명과 타점 시크릿 재료 분석까지 해서 내일 중으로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장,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계좌에 정말 빨간 상한가 기둥 계속 세우는 그날까지 저 주선생이 끝까지 함께 책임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단순히 감으로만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객관적인 지표들이 지금 현대바이오가 진짜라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볼린저 밴드를 보시죠. 오늘 주가가 볼린저 밴드 상단을 아주 강력하게 뚫고 올라갔습니다. 보통 개미들은 이 밴드 상단을 맞았으니까 곧 떨어지겠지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닙니다. 이렇게 대량 거래를 통해서 상단선을 타고 올라가는 밴드 라이딩 이 나오면 이 시세의 분출이 시작됐음을 알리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밴드 폭이 좁아지다가 오늘 위로 확 열렸죠. 자, 이거 에너지가 응축됐다가 폭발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OBV를 보세요. OBV 지표를 보시면 더 소름 돋습니다. 자, 주가가 그동안 박스권에 있는 동안에 전고점을 뚫기 전에 자, 매우 지지부진했지만 OBV 라인은 여전히 전고점을 향해서 돌파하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주가는 안 오르는 척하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이미 밑에서 다 싹 쓸어 담고 있었다는 매집의 흔적입니다. 오늘 이 OBV 수치가 수직 상승했다는 건 세력이 오늘 상한가의 물량을 넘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강력하게 매집을 완료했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MACD oscillator 역시 오늘 영선을 돌파하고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했습니다. 추세 전환의 일종 확증이 나온 거죠. 특히 RSI 지표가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또 계신데요. 대세 상승주는 RSI가 80, 90 위에서 노는 기간이 상당히 크고 수익이 크게 나는 구간입니다. 지금은 과열을 걱정할 때가 아니라 이 광기를 어떻게 내 수익으로 연결할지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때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이냐? 바로 내일 장중 대응입니다. 주식은 살 때보다 팔 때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 상한가 갔다고 해서 내일 무조건 계속 오르기만 할까요? 아닙니다. 세력들은 분명히 내일 아침에 크게 갭을 띄운 뒤에 일부러 한번 훅 밀어버리는 여러분들의 물량을 털어내려고 할 겁니다. 혹은 상한가를 잠깐 풀었다가 다시 감으면서 단타 물량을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 찰나의 순간을 1분 1초의 수급 변화를 읽지 못한다면 오늘 번 수익 다 반납하고 아 그때 팔걸 하고 후회하게 되실 거예요. 제가 내일 장중에 실시간으로 호가창 보면서 세력의 이탈 신호가 포착되는지 아니면 추가 슈팅을 위한 개미털기인지 정확하게 읽어드릴 겁니다. 내일 장중 대한 그야말로 전쟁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운전하시는 분들, 바빠서 호가창 못 보시는 분들, 가정 돌보시는 분들, 정말 아이가 하루도 떨어지지 않는 그런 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 자, 여러분들이 놓치는 그 3분 5분 사이의 주가는 천당과 지옥을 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다는 겁니다. 지금 바로 010-8040-1056으로요. 현대바이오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 내일 장중에 제가 포착하는 실시간 수급 변화와 정확한 매도 타점 문자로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제 채널 믿고 응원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는 특권입니다. 이제 퇴근 시간 다 되셨죠? 우리 수익 축하드리는 건 오늘로 끝내시고 내일은 이 수익 어떻게 확정 지을지 저와 함께 전략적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고 내일 장 시작 전 브리핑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즐거운 퇴근길 저녁 시간 되세요.